자, 여러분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동물이 뭘까요? 상어, 악어, 독사. 전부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인간이에요. 매년 전쟁이랑 사고 빼고도 사십칠만 명이 같은 인간 손에 죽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현대 얘기입니다. 고대로 가면요, 차원이 달라져요. 독일의 한 유적지에서 천 명 넘는 시신이 발굴됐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죽은 게 아니었어요. 토막나고 불에 구워지고 뼈에는 이빨 자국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개골은요, 반으로 쪼개져서 술잔으로 쓰였어요. 이게 믿어지시나요? 칠천 년 전 또 다른 유적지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몰살당했는데 이상하게 절반만 정강이 뼈가 박살 나 있었거든요. 이미 죽은 사람들인데 왜 다리를 부러뜨렸을까요? 귀신이 쫓아오지 못하게 하려고요? 아니면 단순히 즐거워서요? 과학자들의 결론은 진짜 소름 돋습니다. 오늘은 고고학자들이 발굴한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발견들, 그 속에 숨겨진 우리 조상들의 충격적인 민낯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인간이 가장 미쳐 날뛰던 시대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신석기 시대예요. 영어로는 네올리식이라고 부르는데 이때가 인류가 처음으로 한 곳에 정착하기 시작한 시기거든요. 근데 정착이 시작되면서 뭐가 같이 시작됐냐면요, 대규모 폭력입니다. 얼마나 심했냐고요? 사람이 너무 많이 죽어서 유전자 병목 현상이 생겼어요. 쉽게 말해서 인류의 유전적 다양성 자체가 확 줄어든 거예요. 그만큼 학살이 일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이 시대 학살 유적지를 수백 개나 발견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끔찍한 곳이 어디냐? 바로 독일 남서부에 있는 헤륵스하임이라는 곳이에요. 헤륵스하임은요, 솔직히 말해서 발견 안 됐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뭐가 나왔냐면요, 최소 천 명이 넘는 시신이 여러 구덩이에 버려져 있었어요. 지금까지 알려진 선사시대 학살 현장 중에서 가장 큰 규모거든요. 시신들을 하나하나 분석해봤더니 죽은 방식이 전부 달랐습니다. 돌도끼에 머리가 박살난 사람, 팔다리가 꺾인 사람, 뭔가에 찔린 사람, 온갖 종류의 치명상을 입은 시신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피해자 구성이에요. 성인 남자, 성인 여자, 어린아이, 심지어 갓난아기까지 전부 죽어 있었거든요. 자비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시신들의 출신지를 조사해봤더니요, 전부 다른 지역 사람들이었어요. 어떤 희생자는 무려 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끌려온 걸로 밝혀졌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헤륵스하임은 전쟁터가 아니었어요.
마을끼리 싸우다가 생긴 학살 현장도 아니었고요. 과학자들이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이곳은 먼 지역에서 사람들을 사냥해서 끌고 온 다음에 제물로 바치거나 처형했던 고대 살인 집단의 본거지였다는 거예요. 칠천 년 전에 이미 조직적인 인간 사냥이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진짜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근데요, 진짜 악몽은 지금부터예요. 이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시신 대부분이 온전하지 않았어요. 토막 나 있거나 불에 그을려 있거나 뼈가 산산조각 나 있었거든요. 연구팀이 분석해봤더니 이건 단순한 학살이 아니었습니다. 이 살인 집단은 사람을 죽인 다음에 체계적으로 해체하고 분해하고 어떤 시신은 아예 불에 구웠어요. 왜 그랬을까요? 먹으려고요. 뼈에서 이빨 자국이 발견됐거든요. 인류 역사상 가장 대규모로 벌어진 식인 행위의 증거입니다. 더 끔찍한 건요, 이 식인 집단한테 선호 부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뼈 분석을 해봤더니 어떤 부위는 다른 부위보다 훨씬 더 심하게 뜯어먹힌 흔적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부위가 뭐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머리예요. 두개골 대부분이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되어 있었는데 정수리를 따라서 정확하게 반으로 쪼개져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냐고요? 뇌를 꺼내 먹으려고요. 뇌가 지방 함량이 높아서 영양가가 좋거든요. 그리고 뇌를 다 꺼낸 다음에 남은 두개골 윗부분으로 뭘 만들었냐면요, 술잔이에요. 피해자의 머리로 만든 컵에다가 뭔가를 따라서 마신 겁니다. 자기가 방금 잡아먹은 사람의 두개골로 만든 잔이에요. 상상이 되십니까? 자, 정리해 볼게요. 칠천 년 전 독일 한복판에 살인 집단이 있었어요. 이들은 수백 킬로미터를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사냥해서 본거지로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전부 죽였어요. 죽인 다음에는 시체를 해체해서 구워 먹었고요. 두개골은 술잔으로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최소 천 명 이상이 이런 식으로 희생됐어요. 공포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설정이 실제로 벌어진 겁니다. 헤륵스하임은 그래서 선사시대 학살 현장 중에서 규모로도 잔혹함으로도 단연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 근데요, 헤륵스하임만 이랬던 게 아닙니다. 비슷한 시대의 비슷한 잔혹 행위가 세계 곳곳에서 벌어졌어요. 그 중에서 좀 다른 의미로 소름 끼치는 발견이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습니다. 고고학팀이 발굴 작업을 하다가 구덩이 세 개를 발견했는데요. 그 안에서 나온 게 뭐였냐면요, 손이에요. 시신 열두 개가 아니라 손 열두 개요. 몸통은 하나도 없고 손목에 달린 손만 열두 개가 묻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 손들이 발견된 장소가 좀 특이했어요. 어디였냐면요, 궁전 마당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아무 궁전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 궁전이에요. 힉소스 왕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약 삼천오백 년 전에 이집트를 지배했던 외래 왕조인데 이 사람들이 이집트에 전차를 처음 들여온 것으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전차만 가져온 게 아니었어요. 손 자르는 문화도 같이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집트 벽화에서 손을 수집하는 장면이 그려진 건 이미 알려져 있었어요. 병사들이 잘린 손을 한 무더기 들고 있는 그림 같은 거요. 근데 그게 실제로 이뤄졌다는 물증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자, 그럼 왜 손을 잘랐을까요? 연구팀 분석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이건 일종의 화폐였어요. 적군의 손을 잘라서 왕한테 바치면 그 대가로 금이나 보상을 받았던 겁니다. 손 하나당 얼마 이런 식으로요. 인간의 신체 부위가 돈처럼 거래되는 사회였던 거죠. 더 무서운 건요, 이게 과시용으로도 쓰였다는 거예요. 귀족들끼리 누가 더 많은 손을 가지고 있나 경쟁했다는 증거가 있거든요. 요즘으로 치면 명품 수집하듯이 잘린 손을 수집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질문 하나요. 전쟁터에서 죽은 적군 손 손만 잘랐을까요? 아니면 보상받으려고 아무나 손 잘라서 바친 사람도 있었을까요? 생각해보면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이에요. 발굴된 손 열두 개는 전부 이십일 세 이상 성인 것으로 밝혀졌고요. 열한 개는 남성, 한 개는 아마 여성 것으로 추정됩니다. 손가락 길이 비율로 성별을 알 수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왜 손이 잘렸는지, 살아있을 때 잘린 건지, 죽은 다음에 잘린 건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확실한 건 삼천오백 년 전 이집트에서 인간의 손이 상품처럼 거래됐다는 사실뿐입니다. 자, 지금까지 대규모 학살이랑 신체 부위 수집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좀 다른 질문을 던져볼게요. 인류 최초의 살인은 언제 벌어졌을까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오래된 고의적 살인사건 말이에요. 몇 년 전에 루마니아의 한 동굴에서 그 증거가 발견됐습니다. 트란실바니아 남부에 있는 페스테라 추오르 동굴이라는 곳인데요. 거기서 석기 도구랑 동굴곰 뼈가 잔뜩 나왔어요. 누군가 이 동굴에서 살면서 동물 사냥해다 먹은 흔적이죠. 근데 그 뼈 더미 속에서 이상한 게 하나 발견됩니다. 동굴곰 뼈가 아니라 인간 두개골 조각이었어요. 약 삼만 삼천 년 전 성인 남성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 두개골 상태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오른쪽 부분이 완전히 깨져 있었거든요. 달걀 깨진 것처럼요. 처음에 연구팀은 확신을 못했어요. 넘어지면서 머리 부딪힌 건지, 낙석에 맞은 건지, 아니면 누가 때린 건지 구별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국제 연구팀을 꾸려서 정밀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씨티 스캔이랑 온갖 검사를 다 했는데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두개골에 거의 똑같은 균열이 두 개 있었거든요. 두 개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똑같은 균열이 두 개라는 건 같은 물체로 두 번 연속 맞았다는 뜻이에요. 넘어지면서 생긴 상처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상처 패턴을 현대 폭행 피해자 데이터랑 비교해봤더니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둔기로 가격당했을 때 생기는 손상이에요.
연구팀이 재구성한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삼만 삼천 년 전 어느 날 이 남자가 뭔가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누군가 방망이 같은 무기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의 머리를 내리쳤어요. 한 번 맞고 쓰러졌겠죠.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한 번 더 내리쳤습니다. 두 번째 타격으로 뇌에 손상이 와서 즉사했을 거예요. 그리고 흥미로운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상처 위치를 보면 가해자가 피해자를 정면으로 마주 보고 있었어요. 뒤에서 기습한 게 아니라 앞에서 쳐다보면서 때린 거죠. 굉장히 개인적인 공격이었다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가해자는 왼손잡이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상처가 오른쪽에 있으니까요. 이게 현재까지 확인된 인류 최초의 고의적 살인 사건입니다. 물론 그 전에 살인이 없었다는 게 아니에요. 호모사피엔스가 삼십만 년 동안 존재하면서 아무도 안 죽였을 리가 없잖아요. 다만 증거가 남아있는 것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게 이거라는 겁니다. 인류의 폭력성은 우리 종의 시작부터 함께 했던 거예요. 자, 근데요. 인간 폭력의 역사를 보면 재미있는 패턴이 있어요. 폭력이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를 반복하거든요. 마치 유행처럼요. 인류 역사 대부분 동안 대규모 폭력은 사실 드물었어요. 왜냐하면 인구가 적고 이동 생활을 했기 때문에 큰 충돌이 일어날 기회 자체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폭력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바로 정착 생활이 시작되면서요. 한 곳에 모여 살고 사회가 복잡해지고 인구가 늘어나면서 폭력의 기회와 보상이 함께 커진 거예요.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오래된 대규모 학살 증거가 어디서 나왔는지 아십니까? 나일강 유역이에요. 수단 쪽 나일강 계곡에서 발견된 유적지인데요. 여기서 최소 육십사 구 이상의 거의 온전한 시신이랑 수많은 뼈 조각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온전하다고 해서 멀쩡했던 건 아니에요. 전원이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로 죽어 있었거든요. 한 명도 예외 없이요. 그리고 또 안타까운 건 피해자 중에 어린아이도 있었다는 거예요. 제이에스 십사랑 제이에스 십삼이라는 코드가 붙은 어린이 시신 두 구가 있었는데 이 아이들 상태가 처참했습니다. 머리에 화살촉이 여러 개 박혀 있었어요. 상처가 전혀 아물지 않은 걸 보면 맞자마자 바로 죽은 거예요. 아마 가족들이랑 같이 죽었겠죠. 근데요, 머리만 맞은 게 아니에요. 온몸에 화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다리에도 화살이 꽂혀서 허벅지뼈 조각이 튕겨나갔을 정도예요. 이건 이 그냥 죽이는 수준이 아니에요. 완전히 난사한 겁니다. 자비가 전혀 없었어요. 성인 피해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전부 과잉살상 당했습니다. 스물한 명의 시신에서는 몸에 박힌 채로 남아있는 석촉이 발견됐는데요. 이게 살아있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상상이 안 돼요. 뼈에 박히거나 살을 뚫고 장기까지 관통했을 테니까요. 무기 형태를 분석해보니까 환이랑 창으로 공격받은 거였어요.
처음에 연구자들은 이게 두 집단 간의 전쟁터인 줄 알았어요. 근데 분석을 더 해보니까 아니었습니다. 피해자 연령대랑 성별이 너무 다양했거든요. 전사들끼리 싸운 게 아니라 마을 전체가 습격당한 거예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에 걸쳐서요. 무장도 안 한 민간인들이 반복적으로 학살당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과학자들은 당시 나일강 유역에 큰 환경 변화가 있었다고 봐요. 기후가 건조해지면서 자원이 줄어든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옆 마을 사람들을 죽이고 뺏는 게 생존에 유리해진 거예요. 먹을 게 부족해지니까 협력 대신 학살을 선택한 겁니다. 어린아이까지 다 죽이면서요. 솔직히 인류에 대해 좀 회의감이 드는 대목이에요. 자, 지금까지는 호모사피엔스 얘기를 했는데요. 폭력은 우리 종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호모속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미 멸종한 다른 인류 종들도 끔찍한 짓을 저질렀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발견이 스페인 부르고스 지방에 있는 아타푸에르카라는 유적지에서 나왔어요. 아타푸에르카는 무려 팔십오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유적지예요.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 중에서 압도적으로 오래된 거죠. 이 지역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유적지인데 그 안에 여러 발굴 지점이 있어요. 그중 하나가 자연적으로 생긴 수직 동굴인데 여기서 무려 오천오백 구 이상의 고인류 뼈가 발견됐습니다. 종류도 다양해요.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 네안데르탈인, 어쩌면 데니소바인까지 섞여 있어요. 연대도 삼십오만 년 전부터 팔십만 년 전까지 다양하고요. 근데 아타푸에르카에서 진짜 소름 끼치는 건 다른 발굴 지점이에요. 그란 돌리나라고 불리는 거대한 동굴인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발굴이 시작됐어요. 이 동굴은 층층이 다른 시대의 유적이 쌓여 있어서 티디라는 번호를 붙여서 구분하거든요. 티디 원부터 티디 십일까지 있는데 대부분은 평범해요. 도구 좀 나오고 동물뼈 좀 나오고 뭐 그런 거죠. 근데 티디 육 층은 달랐습니다. 여기서 최소 열한 명 이상의 고인류 뼈가 나왔는데요. 이 뼈들이 도살된 상태였어요. 동물뼈처럼요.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확실한 식인 흔적이 발견됐거든요. 뼈에 칼자국이 나 있었는데 사냥꾼이 동물 살점 발라낼 때 생기는 것과 똑같은 패턴이에요. 긁어낸 흔적도 있었고요. 살을 마지막 한 점까지 다 발라먹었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다른 식인 사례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티디가 진짜 끔찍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피해자 구성이에요. 이 열한 명 중에 성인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전부 유아 아니면 청소년이었습니다. 절반 이상이 열 살도 안 된 어린아이였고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아이들만 골라서 잡아먹은 겁니다. 팔십오만 년 전에요.
과학자들은 이걸 영양적 식인이라고 분류했어요. 뭔 뜻이냐면요. 굶어서 어쩔 수 없이 먹은 게 아니라 그냥 고기로 본 거예요. 사슴 잡아먹듯이 인간을 잡아먹은 거죠. 왜 아이들을 노렸을까요? 어른보다 저항을 덜 하니까요. 그리고 다른 집단의 아이들을 죽이면 그 집단이 커지는 걸 막을 수 있잖아요. 완전히 전략적 사냥이었던 거예요. 더 소름 끼치는 사실이 있어요. 당시 이 지역 환경을 분석해봤더니요. 기후 위기 같은 거 없었어요. 먹을 게 충분했습니다. 질병이 돌았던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굶어서 어쩔 수 없이 식인을 한 게 아니에요. 선택한 거예요. 그냥 그러고 싶어서 아이들을 사냥해서 잡아먹은 겁니다. 그리고 한 피해자는 아직 살아있을 때 목이 잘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식인 증거예요. 그것도 아이들만 노린 표적 식인의 첫 사례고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왜 인간은 이렇게 폭력적일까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는데요. 천종 이상의 포유류를 비교 분석했더니 영장류가 다른 포유류보다 같은 종끼리의 폭력 비율이 훨씬 높았어요. 그리고 인간은 그 영장류 중에서도 상위권이에요. 그래프로 보면 빨간색이 폭력적이라는 뜻인데 인간은 확실히 나쁜 쪽에 속해 있어요. 근데 재미있는 건요. 가장 폭력적인 포유류 일 위는 인간이 아니에요. 미어캣이래요. 의외죠? 근데 미어캣이랑 인간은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미어캣은 본능대로 움직이지만 인간은 지능이 있잖아요. 창의력이 있고요. 그래서 더 정교하고 더 잔인한 방식을 고안해낼 수 있어요. 솔직히 뭔가한테 죽게 된다면 인간 손에는 죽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너무 창의적이거든요. 나쁜 쪽으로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독일 프랑크푸르트 근처에 슈니크엔이라는 유적지가 있어요. 칠천 년 전 신석기 시대 유적인데 여기서도 학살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V자형 구덩이에서 어린이 열두 명, 청소년 한 명, 성인 열세 명의 시신이 나왔어요. 전부 머리에 둔기 맞았거나 화살에 맞아서 죽은 상태였죠. 이 정도는 솔직히 신석기 시대 기준으로 평범한 편이에요. 이백 개가 넘는 학살 유적지 중 하나일 뿐이니까요. 근데 이 유적지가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어요. 시신 절반에서 똑같은 부상이 발견됐거든요. 정강이 뼈가 박살나 있었어요. 무릎 아래 뼈가 완전히 부서져 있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미 머리에 치명상을 입어서 죽은 사람들인데 왜 굳이 다리까지 부러뜨렸을까요? 연구팀 분석 결과는 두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요. 첫 번째는 고문이에요. 죽이기 전에 고통을 주려고 다리를 부러뜨린 거죠. 인류 초기에 사디즘 증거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좀 다른 해석인데요. 죽은 다음에 부러뜨렸을 수도 있대요. 왜냐고요? 귀신이 못 쫓아오게 하려고요. 다리가 부러지면 걸을 수 없으니까 원한 품은 귀신이 복수하러 못 온다고 믿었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요, 이상한 점이 있어요. 왜 절반만 다리가 부러져 있을까요? 귀신을 막으려면 전부 다 부러뜨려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린아이 시신에서도 같은 부상이 발견됐어요. 아이 귀신도 무서웠던 걸까요? 아니면 그냥 즐거웠던 걸까요? 칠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오늘 꽤 무거운 이야기를 했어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들이 보여주는 건 하나예요. 칠천 년 전 천 명을 잡아먹은 살인 집단, 삼천오백 년 전 손을 화폐처럼 거래한 이집트인들, 삼만 삼천 년 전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 팔십오만 년 전 아이들만 노린 식인 행위까지요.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전부 우리 조상들이 한 짓이에요. 인간이라는 종이 저지른 일들입니다. 물론 현대가 완벽하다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끔찍한 일들은 벌어지고 있죠. 근데 적어도 우리는 그게 나쁘다는 걸 알아요. 두개골로 술잔을 만들지 않고, 손을 잘라서 돈처럼 쓰지 않고, 아이들을 사냥해서 잡아먹지 않잖아요. 어쩌면 인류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아주 천천히, 아주 조금씩이요. 근데 뭐 확신은 못하겠습니다. 우리 디엔에이에는 여전히 그때 그 조상들의 피가 흐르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지금까지 타임어스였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아낌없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